경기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열심히 해보죠. 한결 같으시지. 그래도 요새는 시그마도 하시던데 뭐. 시그마 잘하던데? 보니까. 제라툴 시그마 하는 거 보고 있었지.
죽음이 널 다시 명단에 넣어야겠어.
제라툴님 막 보면 팀원한테 장난도 치던데 저한테도 한번 쳐주시죠. 저 님 팬인데.
거점을 공격해라.
관심 없어요? 오케이, 나한테 장난 한번 쳐줘. 뱅글뱅글.
안녕.
아, 좋아 좋아. 제라툴님 팬이에요. 귀여워.
오른쪽 이 층으로, 오른쪽 이 층으로. 내가 봐둘게. 그리고
일로 와요, 일로, 일로, 일로.
삼, 이, 일. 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파이팅.
열심히 해보죠.
모이라.
열심히 해보죠.
뛰어 뛰어. 파라있다. 좆됐다. 씨발 빠졌어.
파르시인데 이거 어떡하죠? 제라툴 있는 거 알고 바로 파르시 안.
야, 아, 씨발. 받았고. 야, 나 왼쪽에 위도.
제라툴님 요번에 그 영상에서 파르시는 점수가 안 된다고 했잖아요. 제발 점수 안 되는 거 좀 보여주세요.
시그마, 시그마 치지 마. 아,
아, 우리 이거 모이라, 아니, 모이라.
오케이, 대답을 열심히 하지.
아, 내려왔구나.
제라툴 분위기 음성 대사로 대화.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오케이, 거기까지. 제라툴 거기까지. 그렇지, 알겠다. 한번 해줄게. 아, 뭐야?
그래서 필이었네.
갑자기 누가.
아, 이거 안 할게요. 하는 중.
아, 근데 솔직히 파라보다는 저기 누구야, 위도가 좀 빡센데? 그죠, 제라툴님?
인정.
거점을 공격해라.
뭐야?
귀엽지 않아, 제라툴? 너무 귀여워.
뭐야? 궁, 파라, 궁 빠졌는데?
뭐야, 이거 뭔 궁이야? 오케이.
위치 변경.
오케이. 제라툴 돌아서 암살 시도 중.
위도, 위도 왼, 왼쪽.
위에
라투님 위도 왼쪽.
그 왼쪽에 제라툴 뚝배기 조심.
공. 힐 밴 빠지고.
위도 뒤에 계속.
아, 이거.
힘싸움이 전체적으로 밀리는데?
딜러가 하나도 안 잡혀, 상대 딜러가.
그래, 맞아. 물무님 위도우 안 돼요? 위도우 안 하시는 건가?
네.
아, 위도우 저 끝에. 아, 하도 오니까 너무 많다. 어글 끌리지 말고 빨리 와요, 일로. 누구나 피해야 될 거 아니야.
저 지금 님만 그쪽에 있음. 다 정면에 있음.
아마 얘 대충이라고. 아, 그래, 잘하네.
내, 내, 내려오면 힐 가능해요, 시그마는?
제라툴 이거 마무리 좀. 제라툴 시그마 마무리.
아, 여기 뒤에, 아, 거점에 저 자리야, 저. 아나랑 자리야.
자리야, 저강 없어요.
아, 이거 나도 메르시 해줘야겠다.
힐해줄 수 있어요. 메르시 해달라고?
스맵으로. 아니,
메르시 뒤에.
아, 아, 마파르시 하려고 오늘?
제라툴님 메르시 킹.
일단 가자, 일단 들어가자.
나이스, 제라툴.
애들 있지라.
돌격까지. 애들 뒤로, 뒤로, 뒤로. 거기까지, 거기까지. 알겠다, 한번 해줘. 오케이.
내일 힐가스 없어요? 관리해야 돼가지고.
위도 정면, 제라툴님이 위도 정면.
뭐.
거기. 뒤로.
위도 궁이다. 위도 궁이다.
위도 내가 봤을 때, 아, 나 대체하고 있을게. 나, 나 내가 대체할게. 아, 제라툴님 나이스. 안 하겠지, 안 하겠지. 제라툴 안 하겠지.
이거, 내 뒤에 파라?
파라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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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필.
아, 컷, 컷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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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이야.
아, hitscan 뭔데?
설마 메르시 비비냐, 이거? 그럴 줄 알았어. 한번 비비고? 한번 비비고?
컷이야, 컷이야, 컷이야.
제라툴님 나이스. 아, 이거 사, 스샷 한번 찍어야겠다.
근데 상대 위도가 잘 써가지고 이거 괜찮을라나?
아, 나 제라툴 너무 팬이야. 아, 프로필 보내는 거 어떡해요, 제라툴님. 사진 찍으려 했는데. 아, 나 진짜. 저 레벨이 증명해 주신다. 어차피 리퍼 원챔인 거 누구나 사실인데 프로필 비공개해서 뭐 하려고요.
<laughs>
열어주세요, 프로필.
알겠다.
어, 알겠대.
제라툴의 패치노트.
방벽 뒤로 이동하십시오.
이제 투챔이지만.
삼, 이, 일. 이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제라툴 일상 아닐까? 이렇게 막 제라툴 만났다고 좋아하는.
겐지 있고. 겐지랑 위도우랑 시그마 루시우. 나이스.
제라툴
아, 파란불. 또 필, 또 필, 위도, 위도.
위도우 반, 위도우.
위도, 위도.
오케이, 위독이라 이거 힘싸움은 이길 것 같거든, 내가 봤을
나 이거 일거수 날려줄게.
근데 미안, 근데 미안.
때. 오케이, 매절 한번 해줘.
살아올 수 있지, 루시우는? 그 낙사 조심해요, 낙사 조심.
아, 얘 자꾸 낙사버려.
그 왼쪽에, 왼쪽에 위도우 있어.
왼, 왼쪽에 그거 있어요, 제라툴님. 아, 근데 제라툴 힘싸 죽었구나. 와.
전에 다 반핀데.
비어볼래? 깜짝 들어줄게.
한쪽, 응?
아, 루시우.
이거 딜각 걸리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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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아니지. 미안해. 이건 예상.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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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오케이.
오른쪽에 위도우 있었어. 일단 빼자. 어이구, 녹아버렸네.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위도 좋은 맵이구나.
아니야, 우리 제라툴은 믿고 있어. 아, 예.
우리 아직 오리사 안 왔어요? 아직.
야, 앞에 한조 앞에 깝친다. 아, 잡으러 오자.
위도 저 끝에, 뭐야 저거.
공.
위도 자리 저거 뭐야?
뭐야.
위도 저 끝에 있거든. 아니, 우리 사님 그러지 마세요.
위도우 공인.
공을 한번 써야 되는데, 위도 저 끝에 있는데 어떻게 보죠?
들어가자.
제라툴
컷. 위도 컷.
딱 밑으로 추락하네.
위도 컷. 세번 잘랐어.
나이스.
오케이, 이거 두피스밖에 믿을 게 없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나 상대 둠피 나왔다. 앞으로 나올 수 있나? 나이스 위도 받았다. 그럼 이제 우리 브라이트님이 할 게 많아졌어.
어, 둔피도 너무 시원해. 여기, 여기, 여기서 인사하고 있어. <laughs> 너무 귀여운데, 이거?
제라툴님 장난 많이 치.
오른쪽에, 그, 뒤에서 낙사 조심해.
어.
루시오 나와.
나.
루시오 낙사.
아니, 이거 방벽을 깔고 있어야지.
나이스 비트.
방벽 없어요, 방벽 없어요.
야, 오른쪽 이 층에 한쪽, 이 층에 한쪽.
한쪽, 한쪽, 이 층에 한쪽, 한쪽 필?
나이스. 어, 나이스.
제라툴 잘한다.
아, 나 놓쳤어.
상대 맥크리 나왔다.
아, 씨. 여기서 싸우는 게 아니에요.
맥크리 어디로 오는지. 뭐야. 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뭐야.
맥크리 와, 맥크리 와.
맥크리 원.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킬만해. 못 비비게 막아.
한쪽 다리에. 다리 반.
어, 나이스.
수.
제라툴님?
나이스. 아, 맥 둘 다가 씨나이 나이스다.
아니에요. 아, 친추하고 싶다.
라투리의 피넛.
솔직히. 친추 한 번 하면 안 돼요? 친추 꽉 찼을라나? 꽉 찼죠? 제라툴님 꽉 찼으면 알겠다 해주세요. 알겠다, 안 되나?
알아서 지금 못하잖아. 아.
아, 못하네. 아, 아쉽네. 친추하고 싶은데. 아, 리퍼 잘한다, 역시.